하나, 둘, 셋.
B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채식 낭만.
Don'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
야르.
You just gotta bend your
볼게요.
하나, 둘, 또 이게.
knees, take a deep breath, and jump. And you might think,
이나연 씨 딱복 시식.
왜 자꾸 물복을 먹는 거야? 딱복이 맛있는.
아, 야, 근데 나, 나 아파.
너도, <laughs> 야, 너 철사 먹었잖아. 딱딱하다고. 아, 맛있지? 복숭아 맛이야.
빨리 포즈를 취하란 말이야. 포즈를 취해. <laughs>
나 오늘 진짜 집 가면 못
메뉴 설명해주세요.
오렌지 에이드에 오렌지 에이드.
이거는 오렌지 에이드고요. 이거는 떠먹는 아박이고요. <laughs> 이거는 말차 크림 라떼고요. 이거는 밀크티 쉐이크예요.
내가 모자이크는 충분히 해줄게. <laughs> 네, 오늘 저희는 지금 나 못하겠어.
아니야, 그게 아니라
나 못하겠어.
아니, 우리 같이
<laughs> 오늘 저희는 생각 나눔을 <laughs> 생각 나눔이 뭐야?
생각이 나는 생각을 나눠
생각을 나누면
아니야, 우리 나는 받는 거 기분차 머리를 우리
그렇습니다. <laughs> 야, 나 못하겠어, 진짜.
이거야, 이거.
하지 마. 아니, 그거 뭐.
아니, 아까 내가
아니야, 우리, 우리 찍을 때마다 인사할 때 이럴래? <laughs> 기다려.
야, 야, 시그니처 인사법. 하나, 둘, 셋.
자, 그거 해보자. 아박. 야르.
뭐? 지금 야박을
뭐야? 야, 우리 같이 하자.
기다려봐.
하나, 둘, 셋.
아박.
아박.
야르.
야르.
따봉 박수. 그러다 우리 놀기만 하지. 나 댓글 달았네. 다 잘라서 넣어놨네.
저희 사실 공부해요.
저 공부해요.
저희 완전 모범생들. 저희 놀기만 하지 않아요.
그냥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 아무도 뭐라 안 했어.
제목을 뭐라 하지?
미친 고이.
미친 고이의 브이로그.
진짜 미친 것 같아.
야, 이거부터 미쳤어.
이제 우리 찍을 때마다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아서예요.
야, 이게 뭐야?
제 카트라이더 캐릭터인데요.
우리 몇 살?
고이.
어, 나 얘 좋아.
짜잔.
얘로 가자.
오케이. 제가 킹 받는 코스튬으로.
응.
근데 나 이거 처음 해보는 맵인데.
아니, 근데 너
는 예. 과정 화이팅. 이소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야, 이거 되게 낭만 있게 나와. 니네 되게, 나 너네 빨리 V 해봐. V 해봐, 빨리 모여서. 낭만 있어. 약간, 약간 현대식 낭만. 야, 너네 좀 벌려봐, 손을. 손. 불쌍한 머핀.
빵. 리얼. 빵.
<laughs>
빵. 내가 넣어줄게.
빵. 야, 우리 비슷한 부분 나오면은.
빵.
분노의
숙제.
한문제품.
와우. 물고기를 잡았네요.
김예은 귀.
내가 이렇게 가려야 되나?
아, 얼굴 안 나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야.
어, 잠깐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여덟 개네. 얘 후드티야?
색깔이
얘? 이거 후드티다?
후드티는 아닌 것 같아. 얘는 그냥 티가. 이거 후드티야?
응.
밥 먹.
이거 귀여운데?
안 귀여워.
눈알이 좀 짝짝이 빠질 것 같아. 다가볼게요.
웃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짝! 자, 볼게요. 저도.
어.
자, 친구가
얼굴에 미소 가득?
어, 아, 뒤에 있다, 뒤에.
웃으면 나도 좋아.
뒤에 있어.
기다리라는데?
나의 잣대로 남을 재려하지 마세요. 그 잣대는 오직 나만을 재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야, 나 별로 좋아, 안 좋아 보여.
다른 사람에게는 그들만의 잣대가 따로 있습니다.
정리를 좀 해야 되거든요. 지퍼가 안 닫혀요, 지금. 일단 샤프 고장났어. 얘는 샤프심이 껴서 안 나오는데 못 빼겠고 어떻게 해야 되지?
버려요.
컴사 두 개, 샤프 두 개, 이건 두 개, 약간 예쁘죠? 그리고 그리고 네임펜, 그리고 형광펜, 이거랑 네 그리고 볼펜이 좀 많거든요. 볼펜 이거 지워진 볼펜 네이비 삼색 두 개, 두꺼운 거, 수학학원에서 훔쳐온 샤프심.
난 똑같은 거. 제가 자,
시. 안녕.
그 뒷머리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 어? 네? 어떻게 해야 돼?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나 얼굴 찍지 마.
응.
다 모자이크 했어.
야, 그냥 토끼 같아.
야, 귀여워, 근데.
넌 뭐야?
에.
약간 낭만 있는 거 알아, 우리 되게?
두 번째 자세. 담요 이렇게 딱 우리 말랑말랑하게 세팅을 한 다음에 머리를 바꿔.
책은 그냥 거들 뿐.
이건 베개의 일부야.
아, 너무 웃기다. 아, 우리 고이지? 고이의 현실. 학교 화장실. 미냐윤.
최다 출연자. 너네 둘 이렇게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거 이거
어, 맞아요, 맞아요.
다시 모았다가 왼쪽으로
오케이.
반대로, 반대로 이제. 어, 어,
이렇게
설마 이어서 해주세요.
아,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기다려. 아, 잠깐만, 나 이제 좀만 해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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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오! 오! Give me the money challenge 나부터 할게. Give me the money.
예.
에.
Give me the money.
에.
Give me the money.
야, 이거 나영 개웃긴 거 알아?
아니, 나여서 무슨 꽁트하는 것처럼 진짜로.
그 표정이 진짜 개웃겨.
우리 시험이 언제죠?
육 일 뒤. 에.
미친. 시험 끝나고 뭐 할 거야?
재밌다.
시험 끝나고 벌툰 가고 싶어.
너는?
넷플릭스 깔아서 다 볼 건데. 나 뭐 미지의 서열도 볼 거고 트리거도 볼 거고 치어업도 볼 거고 트리거도 볼 거고
아, 트립.
넌 뭘 할 거야?
인셉션도 볼 거고.
잘 거야.
지금 아까 안 잔다고 그렇게 버틴기더니.
그래, 지금 자. 진짜 자라고.
안 잘 거야. 지금 안 잘 거야.
우. 우.
야, 원래 이런 체육 시간에 체육관 무대에서 이렇게 시험 기간에 노는 게 제일 재밌는 거야.
그래.
왜냐면 미쳐 있거든.
에.
너 하나 빼면 되지, 누가. 어, 위에 연결.
안녕. 다 이렇게 거리고 있어.
또 나의 출연.
지금
잘라. 컷.
다시.
안녕.
<laughs> 어? 후레쉬 켜지지 않았냐?
잘 찍어.